안녕하세요, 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있는 3룸 빌라를 보러 왔어요. 지하철은 검바위역, 인천 2호선 검바위역까지 도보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가지고 검바위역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검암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암역에서 공항철도 환승 가능하시고, 그리고 또 아래로 내려가면 석남역이 있어요. 석남역은 서울 7호선 환승 가능해가지고 서울로 왔다 갔다 하기에 좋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집은 신축은 아닌데 그래도 제 영상에 올려놓은 뭐 20년 정도 된, 30년 된 그런 빌라가 아니라서 컨디션은 양호한 편이고요. 1층엔 필로티 주차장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럼 집구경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은 여닫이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3칸짜리 신발장 들어가 있어요. 현관 크기는 넉넉한 편이에요. 좁거나 답답하지 않은 적당한 크기의 현관입니다. 거실의 모습이고요. 거실 공간이 넉넉해요. 그리고 이 집이 올수리가 된 집이 아니고 그냥 연식이 오래되지 않은 그런 집이어가지고 올수리한 것처럼 새집 같은 느낌은 사실은 없어요. 그래도 대신에 그냥 기본적인 구조 자체가, 기본적인 컨디션 자체가 뭐 20년, 30년 된 구옥 빌라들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죠. 샤시는 통유리로 시원시원하게 열려 있고요. 저 위에 라운딩 들어간 저 모양이 있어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조명도 신경 쓴 모습이고 천장도 이렇게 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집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거실 크기가 폭은 3320 나오고요. 이쪽에 소파 놓고 그럼 한 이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테레비 놓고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는 그 정도 크기는 나오네요. 그리고 요 길이가 아까 보여드렸던 중문까지 거리가 5290 정도 나오는 크기예요. 그리고 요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에다가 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가지고 디귿자 싱크대로 쓰실 수 있고요. 여성분들이 이런 구조 좋아하시죠? 그리고 위에는 후드랑 3구 쿡탑 빌트인 되어 있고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일랜드 식탁 쪽에는 식탁 등이 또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옆에는 냉장고 넣으실 수 있도록 냉장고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저 거실 공간이랑 대면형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나름대로 마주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효율성 좋은 그런 주방이에요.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에요. 안방 크기는 3300 나오고요. 3300에 마찬가지로 3300, 거의 정사각에 가까운 방이네요. 그리고 이 안방에는 부부 욕실 하나 더 있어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아담한 크기인데 그래도 변기, 세면대, 수납장, 샤워기에 환기창, 환풍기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욕실이에요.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있습니다. 이 방은 아담한 사이즈고요. 이게 조명은 지금 전구색, 그러니까 노란 빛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주백색이나 주광색으로 하얀색으로 바꾸는 게 어떨까 싶어요. 요즘엔 대부분 하얀 빛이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방 크기가 2440 나오고요. 2440에 2820 나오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옆에 공용욕실 있어요. 공용욕실은 사이즈 좋고요. 여긴 욕실이 특이하게 생겼네요. 세면대가 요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젠다이 선반이랑 세면대, 그리고 거실이 정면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오면은 이쪽에 샤워기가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끝쪽에 변기가 있는 이색적인 구조의 욕실이에요. 그리고 요 욕실도 환풍기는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거실 앞쪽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를 구비하고 있는 방이고요. 요 방 크기는 2420 나오고요. 2420에 2400 나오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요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요 안쪽에는 이렇게 폭 넓은 베란다 있어요. 여기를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집은 도배랑 장판 정도 하고, 이게 장판은 강마루여 가지고 마루를 새로 하기에는 조금 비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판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사실 지금 상태로 써도 되긴 할 것 같아요. 지금 쓰는데도 지장은 없는데 이렇게 부분 부분 사사한 소소한 까짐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하면 더욱 새 집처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 말이고, 그냥 딱 지금 필요한 거는 사실 도배랑 요 주방 일부만 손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대부분 새 집 같은 걸 원하시니까 저라면은 도배랑 바닥 하고 주방은 일부 손볼 데가 있더라고요. 그거 손 보고 아까 말씀드린 요런 조명도 지금 PL 램프라 그러죠. 그 옛날 형광등 아시죠? 형광등. 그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즘은 LED 조명 많이들 쓰시니까 조명 정도 손 보면은 집 크기도 상당히 넓고요. 집 구조도 좋고 집 자체는 좋은 집입니다. 근데 사용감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집 구경 잘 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